지프 랭글러의 감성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 에이엠씨 모터스입니다. <laughs> 와, 뚜껑 열렸다. <laughs> 에이엠씨 모터스에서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래 이메일로 많은 연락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엠씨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진짜 많은 분들이 여름에 굉장히 좋아하시는 차량이죠. 바로 지프 랭글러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젊은 남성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차량인데요. 제 주변에도 지프 랭글러 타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특히 여름에 타기 정말 좋은 차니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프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사 도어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후파옵틱 클래식 썬팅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일 신조 차량이고 언더코팅 시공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당연히 이 차량 보험 이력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천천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량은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에 최초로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천육백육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에요. 여러분, 이 차량의 가격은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지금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럼 먼저 외관 먼저 살펴보면은 지금 기존에 있는 디자인보다 좀 더 세련되고 멋있게 바뀐 것 같아요. 그 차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좀 웅장한 느낌이 드는 랭글러 차량입니다. 외관은요, 이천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된 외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페이스리프트가 전체적으로 된 건 아니지만 조금씩 더 디테일하게 디자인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관 색상은 화이트인데 이 블랙 그릴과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는 차량이고요. 저는 지프 랭글러 하면은 약간 이런 디테일 있잖아요. 포인트적인 그 레드의 조합이 정말 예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엠씨티비.
네. 여러분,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지금 옆쪽 측면 쪽에서 봤을 때 딱 그 지프 랭글러의 특징이죠. 이 레터링 스티커가 굉장히 예쁘게 붙여져 있고, 그 다음 그 아래쪽에 와, 산악용이라 그런지 바퀴 자체가 굉장히 큰데 십칠 인치 전용 루비콘 디자인 휠에 비에프 굿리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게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뭐 타이어 트레이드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요런 마크, 또 요런 게 이 지프 랭글러의 특징이잖아요. 이런 마크가 굉장히 유니크하고 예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딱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측면부, 지금 차체가 굉장히 크단 말이죠. 저, 제가 한 백육십 정도 되는데 제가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차가 크다 보니 제가 작아 보이는 <laughs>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외관 상태가 유니크한 것 같아요. 그 특유의 감성을 자아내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외장 색상 흰색에 자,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너무 예뻐요. 전체적으로 차체가 진짜 크니까 여행 갈 때 좀 꼭 타고 다니는 그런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차량 딱 측면 지나오면서 이제 후면부도 이 뒤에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도 굉장히 디자인이 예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뒤쪽에 보시면은 이 네모난 요 테일 램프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고요. 자, 후면부에도 바퀴가 달려져 있어요. 요렇게 여러분 스페어 타이어가 뒤에 있기 때문에 뭐 비상시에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뒤에서 쓰시면 되고요. 외관적으로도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붙어 있으니까 더 웅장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크기 자체가 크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기대하셔도 좋은데 지프 랭글러 특징은요, 요렇게 아래쪽으로 열리고 그 다음에 창문 요 위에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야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차체가 넓다 보니까 뭐 공간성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 와, 트렁크 보이시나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역시 신차급이라 그런지 뭐 차량 트렁크에 뭐 짐을 한 번도 안 실으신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요 차량이 뭐 이렇게 산악도 많이 타니까 짐이 굴러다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짐을 싣고 묶을 수 있는 요런 디테일이 살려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깨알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뭐 정말 중요한 것들 넣으실 때 뭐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뒤편에 보면 충전을 할 수 있는 요 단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캠핑용으로도 이 차량을 많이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안쪽에도 스피커 달려져 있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폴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뒷좌석을 폴딩해주면 뭐 차박도 정말 가능할 정도로 공간성이 정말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프 랭글러 같은 차량은 뭐 캠핑카로도 많이 쓰시고 패밀리카도 많이 쓰시는데 이 감성, 특유의 감성을 아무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역시 이래서 지프 랭글러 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색상 자체도 너무 예쁘고 안에 내부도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씨티비.
그럼 차량 뒷좌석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 어, 지프 랭글러 루비콘 같은 경우는 투도어도 정말 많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포도어이기 때문에 진짜 탑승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이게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매력이 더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에 보시면은 뒷좌석 굉장히 넉넉하고요. 특히 헤드룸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여러분. legroom 공간도 넉넉하고요. 시트 자체가 굉장히 깨끗해요. 굉장히 깨끗해가지고 뭐 세차라고 해도 과연이 아니고, 뒤에 보시면 진짜 세차, 세차 냄새가 안 빠졌어. 어. 뒤에 보시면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커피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이 전체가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 전체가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이따 제가 차박할 때 어떤 모습인지도 보여드릴게요. 뒤쪽에도 에어컨 있고 뭐 이렇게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단자 들어가 있고요. C타입도 들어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꽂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아래쪽에도 커피 홀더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분들은 여름에 이렇게 뚜껑을 열고 달리시는데, 야, 저도 그 감성 꼭 느껴보고 싶습니다. 지금에서야 느낄 수 있는 그런 지프 랭글러의 감성 아닐까 싶어요. 팔월 달부터 무조건 타고 다녀야 되는 거 아시죠? 이사님. 아, 이거 여름 우리 휴가 때 이건 타고 가면 안 됩니까? 아, 너무 부러운데. 자, 여러분 폴딩을 했습니다. 와, 진짜 넓다. 이렇게 하고 차박해야 되는데. 자, 한번 타볼게요. 와, 진짜. 아니, 텐트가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텐트 필요 없이 그냥 차박만 하시면 됩니다. 와, 그냥 진짜 성인 두 분이 누워도 정말 넉넉한 그런 사이즈예요. 솔직히 제 침대보다 <laughs> 넓어요. 와, 이거 위에 열고 진짜 누우면 죽일 것 같아요. 감성 있는 차입니다. 와.
엠씨티비.
여러분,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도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발판이 있기 때문에 발판 밟고 올라가시면 되고, 자, 전동 시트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시트 보시면요, 굉장히 깨끗하죠? 이제 가죽 시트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공간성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뭐 정말 느낌이 있는 차입니다. 그럼 한번 타볼게요. 아, 에어컨 너무 시원하게 잘 나와요, 여러분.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식이랑 좀 달라진 게 요 디스플레이어가 조금 커진 것 같아요, 크기가.
넓고 길어졌죠.
네, 넓고 길어졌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파워탑이어서
우와! 어, 저 이거 수동으로만 되는 줄 알았는데 자동도 되네요.
얘는 그래서 파워탑입니다.
와, 너무 좋다.
어, 그리고 끝까지 열려요. 우와, 너무 좋은데요? 역시 이게 지프는 오, 이 옵션이 꼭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수동으로 뗄 필요 없이 이렇게 자동으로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개방감이 진짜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운전하시는 거는 똑같아요. 약간 오토 느낌의 그런 느낌? 저희가 뭐 승용차만 이제 많이 리뷰를 했었는데 이렇게 클래식한 느낌이 돋보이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약간 이거는 원래 없는데 붙여놓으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따로
와, 차주분께서 이런 디테일을 살리려고 붙여놓으셨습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지금 뭐 사륜구동 뭐 이륜으로도 갈 수 있고 사륜으로도 갈 수가 있어요.
음. 요런 느낌 진짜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 요런 클래식한 느낌? 그, 운전하기 편한 요렇게 핸들 되어 있고.
아직까지는 이제 수동 조절이긴 한데
아,
그래도 가죽 질감이나 이런 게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그니까요. 와, 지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차량 같아요. 반자율 주행도 되고 되게 클래식합니다. 디자인이. 뭐 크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 클래식한 지프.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도 잘 연결되고 있어요.
제가 타본 랭글러 중에 제일 옵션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맨날 수동으로 되는 <laughs> 그것만 보다가.
그리고 핸들 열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 좋네요. 그 에어컨이 진짜 시원합니다. 에어컨 바람 장난 아니에요. 제일 좋은 게 이게 자동으로 되는 게 너무 좋다. 자동으로 되는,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은
한 번에 열 수 있는.
이렇게 다 자동으로 돼요.
왜냐면 저번에 지프 랭글러 할 때 이게 자동이 아니어서 저희가 이제 손으로 떼려다가 너무 힘들어서 더워가지고 저희가 포기했잖아요.
아, 그쵸.
근데 얘는 자동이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높다 보니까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차체는 크지만 높이가 높아서 시인성이 정말 좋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엠씨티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 차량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외관에 더 유니크하고 멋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지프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사 도어 차량 만나봤는데요. 정말 외관, 내관, 신차급이나 다름없게 깨끗하고 멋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번호는 일삼사 노에 육공이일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엔카에도 올려져 있어요. 차량 번호 검색하셔서 유튜브 보고 왔다고 문의 주셔야 저희가 시원하게 내고 해드릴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차량 상세 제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일에 최초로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천육백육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타이어 네 짝 모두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오늘 영상 촬영 당일 판매하는 가격은요, 칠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보고 왔다고 문의 주셔야 저희가 시원하게 내고 해드릴 수 있어요. 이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에이엠씨 모터스로 채팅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저희 차량은요, 에이엠씨에서 직접 차량을 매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품화 그리고 점검까지 모두 마친 그런 차량입니다. 어, 차량 판매 원하시는 분들도 에이엠씨 모터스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멋있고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게요. 지금까지 에이엠씨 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퇴근.
안녕히 계세요. 차를 좋아하시나요? 딜러 업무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에이엠씨 모터스에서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열정만 있으면 오케이. 기본급에 인센까지. 자세한 건 면접에서. 이 년 후 사업자 전환도 가능합니다. 차량 매입에 필요한 모든 자금도 회사에서 전액 지원합니다. 아래 이메일로 많은 연락 바랍니다.